<laughs> 자, 바다 결승전 출발. 출발, 출발. 지금 몇 시야? 11시 5분. 5분? 오케이. 하지마. 하지마, 하지마. 야. 평화롭다 되게. 근데 이 친구는 땅을 기껏 갈라놓고서는 왜 이렇게 열심히 뛰면서 다 부수고 있는 거지? 좀 아쉬운데 판단? 흑! 가지 말자. 오, 잠시만. 어디로 가야 하는 걸까? 오, 여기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오, 주황 땅 많아요? 주황 땅 부자가 되었어. 이걸 천천히 아껴 먹으면서 파란 땅 진출까지 한번 노려볼까? 파란 땅을 거기를 내가 안 끊어놔가지고 친구야, 거기를 끊어놨어야지. 잠깐만, 이러면 흐차. 이봐 이봐, 왜 저렇게 뛰어가서. 이러면은 잠깐만, 노란 땅으로 떨어졌네. 이거를 머리를 잘 써야 하는데, 잠깐만, 이걸로 가야겠다. 오케이. 마녀 친구 천천히 먹을까? 우리 둘이 평화롭게 하자. 우리 둘이 싸우면 안 돼. 우리 둘이 싸우면 진짜 손해야, 알지? 우리 둘이 싸우면 진짜 손해인 거 알지? 아, 근데 저기 두 명. 좀 애매한데? 이러면은 별로 의미가 없네요. 어차피 다 만나겠다, 1층 가서. 그래가지고 그냥 폴가이즈 신한테 좀 기도하는 게 나을지도. 신이 있다면? 야, 망했다 이거. 무조건 일로 가야 돼. 일단 이러면 됐나? 내가 많은 것 같기도 하고. 그지? 내가 많지, 내가 많지. 이러면 된 것 같은데? 너 없지? 오케이. 이겼다, 이겼다. <laughs> 우승.